수십만 명이 열광한 법정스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우리는 흔히 선을 이야기합니다. 선의 본질은 최선을 다해 현재를 사는 데 있습니다. 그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이란 무엇입니까? 순수한 집중과 몰입입니다. 순수한 집중과 몰입을 통해 자기를 마음껏 살리는 것입니다. 진실한 자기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자기를 잊게 됩니다. 즉, 무아의 경지에 이르며 창조적 망각에 이릅니다. 자기를 잊을 때 비로소 자기가 됩니다. 한 선사의 말씀입니다. 진리를 배운다는 것은 자기를 배웁니다. 자기를 배운다는 것은 자기를 잊어버립니다. 자기를 잊어버린다는 것은 자기를 텅 비우는 일이다. 자기를 텅 비울 때 비로소 체험의 세계와 하나가 되어 타인이나 객관적인 사물과 대립하지 않고 해탈한 자기를 알게 된다. 팽이가 잘 돌고 있을 때는 한 지점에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정중동입니다. 고요 속에 끝없는 움직임이 있고 움직임 속에 고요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일 그 자체가 되어 순수하게 몰입하여 지속하면 자신도 사물도 의식하지 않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삼매의 경지라고 합니다. 선정의 경지라고도 하지요. 알차게 살아있는 순간입니다. 이때 잔잔한 기쁨이 꽃 향기처럼 은은히 배어납니다. 살아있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진짜로 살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육체와 정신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그 일을 원만히 성취할 수 없습니다. 육신의 힘과 몸의 지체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영혼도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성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네 손이 찾아 하는 일에 너의 온 힘을 다하라. 영과 육이 하나가 된 사람이라야 일을 제대로 그리고 아름답게 할 수 있습니다. 영혼과 육신을 분리하여 다른 것으로 여기는 것은 잘못입니다. 그런데 흔히 세속인과 수행자를 나눠 생각합니다. 세속인들은 육신에 치우치는 존재라 믿고 수행자들은 영혼에 치우치는 존재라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 사이에 차이가 있으니 세속에 살면서는 큰 가르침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고 믿기도 합니다. 이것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일에 구애받지 않는 경지에 이르면 이것은 육신의 일이 아니라 영의 일이 됩니다. 이럴 때 일이나 삶에서 그릇된 실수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이것이 순수한 기도의 경지이고 선의 경지이며 삼매의 경지입니다. 산다는 것은 순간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고 끊임없이 자기를 창조하는 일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만들어내는 존재입니다. 그렇다고 만들다라는 말에 이끌려 호모파베르를 떠올리면 안 됩니다. 이때의 만듦은 우리가 호모사피엔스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성인이기에 탄생과 창조의 과정을 이끌 수 있는 것입니다. 탄생과 창조의 과정이 멈추면 늙음과 질병과 죽음이 옵니다. 흔히 인생이 짧다고들 하지요. 어물어물하다 보면 어느새 늙음과 죽음이 우리의 곁으로 찾아옵니다. 그렇게 인생이 끝나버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얼마 안 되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배당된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한 마음으로 활용해야 합니다.